안녕 여러분. 오늘은 <laughs> 어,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할 건데 황철순 선수가 유튜브에 올린 그 내추럴 총총 선수님과 함께한 그 루틴을 보고 제가 그대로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 중량까지 따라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혼자 하다 보니까 중량까지는 못 따라하고 예 그냥 해봤는데요. 와, 일단 먼저 앞서 말하자면은 와, 진짜 황철순은 황철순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강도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전 이렇게 그 뭐야 그립 자체를 이걸 뭐라 그러더라? 어쨌든 약간 프레스 그립으로 잡았잖아요. 지금 뉴트럴 그립으로 안 잡고 그냥 그립으로 잡았을 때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 상부에 꽂히는 느낌이 진짜로 그냥 확 들더라고. 원래는 그런 느낌이 한 번도 들지 않았었는데 이게 상부에만 꽂히는 느낌이라고 생-, 설명을 하면 좀 더 편하실라나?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그 그냥 플라이 하는 거랑. 그래서 이 플라이 같은 경우는 진짜로 그냥 보통 헬스장에서 해도 그냥 평소 루틴에 껴서 해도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스미스 머신 벤치 프레스인데 이 스미스 머신 벤치 프레스 같은 경우 저희 그냥 일반 벤치 프레스 같은 경우는 저희 그냥 한 젖꼭지 정도 위쪽에서 로 내리잖아요. 근데 황철 선수의 그 윗가슴, 이게 윗가슴이거든요. 정확히 말하면 윗가슴 팁이 조금 우리 쇄골 쪽으로 내려라. 그렇게 했을 때 윗가슴 자극이 제일 좋다 라고 하셨는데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하면은 살짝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초보자분들한테는 권장을 하지는 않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도 제가 뭐 나름 뭐 운동 조금 했으니까, 한 오 년 했으니까, 오, 육 년 했으니까 제가 그래도 초보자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봤는데 와, 매 이 윗가슴이 티 나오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세트는 이렇게 조금 저 뭐야 드랍 세트로 진행을 해줬고요. 원래는 원래 진짜로 할 때는 그 황철순 선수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그냥 계속 잡고 있더라고요. 그 혈류를 모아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저는 혼자서 하니까 여건이 안 돼갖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해줬고요. 그리고 이 decline, fly랑 프레스를 묶어서 하는 것도 진행을 했습니다. 황철 선수 유튜브에서도 decline machine이 없어가지고 그 decline을 그냥 저 뭐야 sit-up 하는 데에서 진행을 해줬는데 어 근데 이거가 와 좋더라고요. 근데 혼자서 하면은 조금 이게 올리고 내리고가 살짝 힘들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근데 확실히 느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이 지금 오늘 소개할 네 가지 운동, 가슴 운동 중에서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느낌 자체는. 어깨도 아예 안 아프고 생각보다 좋았습니다. 대신에 얼굴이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머리 쪽이 굉장히 힘듭니다.
그리고 제가 원래 덤벨 프레스를 한 삼십오 킬로그램, 사십 킬로그램 이렇게 하는데 개수도 물론 많지만 와, 이게 컨트롤이 되는 게 딱 십, 이십 킬로그램 다 언더였어요. 이십 킬로그램 언더, 이십 킬로그램 최대 이십 킬로그램. 와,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. 이거 한 번쯤은, 근데 진짜로 한 번쯤은 아니라 그냥 이거 여기 네 가지를 그 하, 한 루틴에 한 번씩은 넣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. 이 케이블 프레스라고 뭐 말도 하고 뭐 플라이라고 말도 하고 이게 좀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저도 그냥 몰라서 그냥 풀, 프레스로 적었긴 했어요. 이게 애매하니까 동작 자체가 플라이 느낌에서 프레스로 미니까. 근데 이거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앞선 세 가지 운동 다 좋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 하려면은 그냥 머신에서 프레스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이걸 하는, 안 하는 이유가 그 들어보니까 음, 짜는 연습을 하면은 여기가 파인다고, 그 파인 상태에서 잘한다고, 그러니까 계속 그대로 유지하는 게 더 좋다라고 하면서 그냥 짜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거 총평을 하자면은 저는 굉장히 운동이 좋아서 가끔 가끔 넣어줄 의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별점이 다섯 개! 이렇게 해서 끝!